컨션스 나인은 서울 영등포에 위치한 밥사랑열린공동체를 찾아갔습니다. 박희돈 목사님은 이곳에서 이십삼 년째 노숙인을 위해 무료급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추수감사절을 맞아 노숙인 이백여 명에게 삼계탕을 대접하는 날로 증산제일교회 정경환 목사님과 성도들도 함께했습니다. 박 목사님은 한때 원자력병원 원목이자 대학원의 사회복지과 전공 겸임교수, 어린이집 원장 등 잘나가는 위치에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거리에서 여성 노숙인이 버려진 사발면을 먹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아 그 뒤로 모든 것을 버리고 지금 이렇게 영등포에서 노숙인을 위해 살고 있다고 합니다. 박 목사님은 노숙인 사역에 뛰어들면서 한쪽 귀와 한쪽 눈의 기능을 잃는 불행을 겪었지만 지금이 제일 행복하다고 합니다. 컨셔스나인은 박희돈 목사님의 삼계탕 만드는 과정을 담아봤습니다. 아침 몇 시부터 준비하셨습니까?
우리 여덟 시 반, 일곱 시 반부터.
아, 일곱 시 반부터. 아, 약재를 넣네요. 네.
아, 이게 삼계탕에 이게 꼭 들어가야 비린내도 안 나고 구수한 맛이 나요.
네. 네. 삼계탕을 그동안 몇 번 끓이셨습니까, 목사님은요?
뭐 일 년에 한 오십 번은 끓이지, 이제.
어, 노숙인들에게 자주 주는 메뉴네요.
예, 예.
네.
이제 내가 삼계탕 끓인 건 달인이에요, 달인. 이게 끓여가지고, 초벌 끓여가지고, 물을 버리고, 제 두 번째 끓일 때 약재 넣어가 끓이는 거예요.
네. 네. 아, 약재물을 넣네요. 네. 선생님은 여기서 봉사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저게요, 한 십몇 년 됐나?
아, 선생님 십몇 년 되셨네요. 선생님도 노숙인을 하시다가 그러면 이제 벗어나셨습니까, 노숙인에서?
예. 예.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어, 박희돈 목사님 때문에?
예, 예.
아,
오늘은 추수감사절 기념으로 제가 이 한번 이전에 설교하러 갔던 그 교회에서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새로 오셔가지고 올 추수감사절 기념으로 이웃사랑 캠페인 속에 증산제일교회 성도들이 오늘 열 한 일곱 분 오셔가지고 그 교회 재정 지원으로 우리는 노력봉사로 연합으로 노숙인 쌍계탕 이백 마리 나누는데, 쌍계탕만 줄 수 없으니까 쌍계탕, 밥, 사과, 감, 귤, 음료수, 건빵, 손소독제, 핸드크림, 소금, 양말, 마스크, 모자, 아, 이렇게 이제 두루두루 준비해서 이 추수감사의 기쁨을 나누고 추수감사절 의미를 회복시키고 되살려보는 거죠.
네. 네. 아, 네. 네. 네네네. 메뉴판이 새롭게 만들어진 건가요?
아, 요 메뉴판은 이제 우리 계절마다 아, 계절에 맞춤형 식단으로 이제 제공하려고.
네. 네. 어, 돼지국밥인 거죠?
너, 어, 돼지국밥은 우리 메인.
메인이고.
예.
아직 안 돼.
여러
국물 안 넣었잖아. 국물 넣어야 이게.
국물도 파도 있고.
국물 조금 기다려. 파 넣어 있고 갔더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야야, 이거부터 해야 돼.
야, 이렇게 다 되잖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정경환 목사님 일단 기도하시고 시작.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늘 넉넉한 손으로 어, 저희들에게 이렇게 기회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기 명찰대로 요 물건 앞에 딱 서면 됩니다. 예, 딱 서면 됩니다. 예. 명찰 앞으로 아무거나 거머쥐고 자기가 뽑는 대로 딱 앞으로 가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한 개. 이거 두 개 주세요. 예, 예. 여기 여기. 아, 잠깐만. 하나 하나 넣고 하나. 얘 넣고 이게 두 개 넣고. 예. 이거 넣어. 예.
맛있게 드세요. 예.
괜찮아요. 다음에, 다음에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어떻습니까, 목사님 이렇게 보시니까?
아, 저 기분 좋죠 뭐.
<laughs> 네, 나눠주는 것 자체가 참 기분 좋은 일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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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내 삶의 의미니까 참 좋아.
네, 네, <laughs> 네.
<laughs> 예. 예, 예.
매일매일 하는 게 지치지 않습니까?
그래, 아니야, 재밌어.
재밌으세요? 네.
재밌고 보람되고.
네. 목사님 이렇게 이렇게 밥사랑 열린 공동체에 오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삼계탕도 함께 하시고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예.
네.
사람들이 어, 이런 예수의 사랑을 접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다는 점이 저는 무척 어, 감사하고요. 행복했습니다. <laughs> 또 어, 목사님 친구 중에 또 저하고 또 이름이 같으신 친구가 계셔서 또, 또 그런 또 각별하고요.
네네. 네. 네. 네.
예, 예, 그래,
예, 또 하나님께서 우연히 이렇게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매사에 준비하셨다고
아, 인연이 되시네요.
예, 감사하고, 예, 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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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